안녕하세요. 심억주 대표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죠? 좋아하는 일만 해라. 열정을 따라가면 돈은 따라온다. 꾸준히 하면 언젠간. 멋있는 말이죠. 근데 죄송하지만 이건 천재들이나 통하는 이야기입니다. 평범한 사람이 이걸 그대로 따라하면 그냥 그대로 망합니다. 오늘은 왜 그들의 조언이 우리에겐 독이 되는지, 그리고 그 말을 현실에서 작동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3분만 집중해서 보신다면 제가 직접 검증된 시스템을 복제해서 만든 AI 수익화 12종 요약본과 수강생들이 단 1개월 만에 300만 원부터 1000만 원까지 수익을 만든 평범한 사람의 현실 루틴 PDF를 영상 마지막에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자료만으로도 월에 제 지인 중에도 월급 220인분이 있었는데 이 시스템 도입 후 첫 달에 100만 원, 3개월 만에 600, 1년 만에 2800까지 만들었습니다. 이 시스템 요약본을 영상 마지막에 드릴 테니 실제로 적용해 보시면 분명 도움되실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천재의 조언이 위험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천재들은 애초에 평범한 상황에서 올라오는 방법을 모릅니다. 이미 어쩌다 보니 성적도 점수도 잘 받고 천재성과 동물적 감각으로 알아서 성공합니다. 그 천재들은 이미 자기가 하는 게 시스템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걸 몰라요. 그냥 하다 보니 자신의 하드웨어가 애초에 좋아서 스스로 잘 되게 만드는 시스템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보통 사람들은 어떻죠? 평범한 사람은 감이 아니라 검증된 시스템 안에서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시스템이라는 말을 계속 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스티브 잡스는 미친 사람처럼 몰입하라고 말했죠. 근데 그건 팀이 있었으니까 가능했어요. 워런 버핏은 좋은 회사를 싸게 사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건 수조 원의 자본과 인맥이 있으니까 가능한 겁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우린 시간도 돈도 네트워크도 제한적이에요. 그런데 천재들의 말을 그대로 믿고 따라하잖아요. 결국 자기 구조는 못 만들고 남의 꿈을 대신 실현해주는 열심히 사는 사람으로 끝납니다. 저도 한때 그랬습니다. 유명한 사람들의 인터뷰를 보며 감동받고 나도 언젠가 저렇게 돼야지 그렇게 믿었죠. 근데 아무리 흉내를 내도 현실은 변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들의 방식은 천재의 경기장에 맞춰진 룰이었거든요. 평범한 사람은 같은 룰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방향을 바꿨습니다. 내 머리를 믿는 대신 검증된 구조를 그대로 복제했습니다. 공부하고 연구하고 테스트하다 보니까 돈을 애초에 벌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는 거예요. 요즘 AI, 전에는 상상만 하던 게 이제는 현실이 됐죠. 편집, 그래픽 아무것도 몰라도 영상을 만들고 웹사이트를 만들고 AI로 시대가 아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연구하다가 만든 게 바로 AI SaaS 자동화 수익 시스템이었습니다.
AI가 제 대신 일하고 시스템이 수익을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구조를 그대로 따라한 제 지인들과 수강생들이 단 한 달 만에 300만 원, 500만 원, 많게는 1000만 원까지 벌었습니다. 그들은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머리를 쓰는 법 대신 구조를 쓰는 법을 배운 사람들이었죠. 이제 진짜 중요한 건 하나뿐입니다. 나는 아직도 천재들의 말에 취해 있는가? 아니면 내 현실에 맞는 구조를 만들고 있는가? 지금 바로 이해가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한 평범한 사람의 현실 루틴 PDF와 제가 직접 월 1억 자동화 수익 구조를 만든 AI 수익화 12종 요약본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뒀습니다. 받아가셔서 천재의 조언이 아니라 현실에서 통하는 구조를 만드세요. 그 순간부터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는 10억 최 대표였고요. 오늘도 여러분이 머리로 버티는 인생이 아니라 시스템이 대신 일하는 인생으로 옮겨가길 응원합니다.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스타트하십시오.